한국어에는 미래를 나타내는 여러 표현이 있으나 오늘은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겠과 을 것이다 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겠의 의미. 1. 미래의 일을 나타냅니다. 2. 미래, 현재, 과거에 관한 추측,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3. 말하는 사람의 강한 의지를 나타냅니다. 오늘은 겠이 미래의 일을 나타내거나 미래에 관한 추측으로 쓰일 때의 경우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격식체와 비격식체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형태 정보. 격식체. 동사 형용사의 어간에 겠습니다가 붙습니다. 받침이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습니다. 다를 삭제하고 겠습니다를 붙입니다. 오다, 오겠습니다. 먹다, 먹겠습니다. 춥다, 춥겠습니다. 바쁘다, 바쁘겠습니다. 격식체 겠습니다는 주로 뉴스나 공식적인 상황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내일은 날씨가 춥겠습니다. 올 겨울은 눈이 많이 오겠습니다. 국제영화제가 다음 달에 개최되겠습니다. 비격식체는 동사, 형용사의 어간에 겠어요가 붙습니다. 받침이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습니다. 다를 삭제하고 겠어요를 붙입니다. 오다, 오겠어요. 먹다, 먹겠어요. 춥다, 춥겠어요. 바쁘다, 바쁘겠어요. 예문을 보겠습니다. 내일은 날씨가 춥겠어요. 올 겨울은 눈이 많이 오겠어요. 지금 출발하면 늦겠어요.
을 것이다. 1. 미래의 계획이나 예정, 추측을 나타냅니다. 2. 말하는 사람의 의지를 나타냅니다. 오늘은 을 것이다가 미래의 계획이나 예정, 추측으로 쓰일 때의 경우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격식체와 비격식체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형태 정보. 격식체. 받침이 있을 때 동사, 형용사의 어간에 받침이 있을 때는 을 것입니다. 혹은 을 겁니다가 붙습니다. 받침이 없을 때 받침이 없을 때는 리을 것입니다. 리을 겁니다가 붙습니다. 겁니다는 것입니다 의 축약형입니다. 두 표현 모두 격식적인 상황에서 사용되지만 겁니다가 좀 더 구어체적인 표현이므로 것입니다 에 비해 더 자주 사용됩니다. 오다, 올 것입니다. 올 겁니다. 먹다, 먹을 것입니다. 먹을 겁니다. 많다, 많을 것입니다. 많을 겁니다. 바쁘다, 바쁠 것입니다. 바쁠 겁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내일은 날씨가 추울 것입니다. 내일은 날씨가 추울 겁니다. 올 겨울은 눈이 많이 올 것입니다. 올 겨울은 눈이 많이 올 겁니다. 내일 집에 손님이 올 것입니다. 내일 집에 손님이 올 겁니다. 국제영화제가 다음 달에 개최될 것입니다. 국제영화제가 다음 달에 개최될 겁니다. 비격식체. 받침이 있을 때 동사, 형용사의 어간에 받침이 있을 때는 을 거예요 가 붙습니다. 받침이 없을 때 받침이 없을 때는 리을 거예요 가 붙습니다.
오다, 올 거예요. 먹다, 먹을 거예요. 많다, 많을 거예요. 바쁘다, 바쁠 거예요. 예문을 보겠습니다. 내일은 날씨가 추울 거예요. 올 겨울은 눈이 많이 올 거예요. 내일 집에 손님이 올 거예요. 국제영화제가 다음 달에 개최될 거예요. 미래 표현 중 가장 많이 사용되는 표현은 무엇일까요? 위에 설명한 것 중에서 일상생활의 대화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미래 표현은 을 거예요입니다. 그리고 겠습니다는 뉴스에서 많이 들을 수 있는 표현입니다. 동사나 형용사의 끝부분이 다양하게 변화하기 때문에 어렵게 느껴지셨을 텐데요. 겠, 을, 이 추측의 의미를 갖기 때문에 미래의 표현으로 쓰일 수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겠이나 을 것이다 는 미래뿐 아니라 말하는 사람의 의지를 나타내는 경우도 있고 좀 더 다양한 의미로 사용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